안녕하십니까. 우락클의 최우락입니다. 우락클 백이 번째 이야기. 오늘의 주제는 기다리는 것도 실력입니다. 어, 이천이십사 년 골프 시즌이 다시 시작됐습니다. 그래서 뭐 케이엘피지에이, 케이피지에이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작이 됐죠. 그래서 지난주에 케이엘피지에이 경기를 잠깐 볼 시간이 있어서 보는데 해설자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앞에 선수가 무언가 잘못을 해서 뒷 선수들이 이렇게 쭉 밀려가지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 해설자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아, 이렇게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리는가, 어, 그 기다리는 것도 실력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아, 근데 그냥 지나가는 말로 들었던 그 내용이 저한테 굉장히 좀 마음에 와닿았어요. 어, 여러분도 인생을 사시면서 좋은 일이 생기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됩니다. 공부를 하면서 아니면 뭐 연습을 하면서 훈련하면서 기다립니다. 그 기다리는 시간이 쉽지 않죠. 그래서 그 기다리는 시간을 어떻게 기다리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. 어, 제 고객 중에 정말로 존경하는 사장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신 적도 있어요. 정말로 잘 기다려야 된다. 그렇지 않으면 올, 어, 좋은 열매도 따지 못하고 먼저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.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 일맥상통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의 인생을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지만, 어, 누군가 리더라면, 어, 잘할 때는 사실 아무 말 안 합니다. 저희 아이도, 어, 공부 잘할 때는 엄마 아빠가 아무 말 안 하죠. 그러다가, 어, 실적이 떨어지거나 또는 성적이 떨어지면, 어, 잘할 때 아무 말 안 했던 것처럼, 어, 조금 부진할 때도 아무 말 않고 기다려주는 것도 그분의 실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들 요즘 기다리는 거 있습니까? 뭔가 애타게 간절하게, 어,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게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기다리는 시간을 잘 활용하고 잘 기다리셔야 됩니다. 그래야 그 열매도 잘 익겠죠. 어, 날씨가 더워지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주말 되십시오. 이상으로 우락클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